일론 머스크 같은 천재의 머릿속은 대체 어떻게 돌아갈까요? 만약 그들의 뇌를 잠깐이라도 들여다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들이 세상을 보고 배우고 문제를 푸는 방식, 과연 우리랑은 근본적으로 다른 걸까요? 오늘 바로 그 비밀의 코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야겠죠. 천재는 정말 타고나는 걸까요? 아니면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걸까요?
솔직히 우리 대부분은 에이, 저런 사람들은 그냥 유전자가 다른 거지 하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그 천재적인 학습 능력이 사실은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누구나 배우고 따라할 수 있는 일종의 시스템이라면요? 어떠세요? 바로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연결고리가 등장합니다. 일론 머스크와 세계적인 두뇌 코치 짐 퀵이라는 인물이죠. 그는 그냥 머스크를 코칭한 사람이 아니에요. 어렸을 때 심각한 뇌 손상을 입어서 이 아이는 평생 공부는 못할 겁니다 라는 진단까지 받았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그걸 스스로 극복해냈어요. 천재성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질 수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 바로 그 자신이 아닐까요?
좋습니다. 그럼 이 시스템의 첫 번째 단추부터 한번 꿰어보죠. 바로 기초 다지기입니다. 어떻게 배울까를 고민하기 전에 왜 배우는지 내 마음가짐부터 바로 잡아야 하니까요. 사고방식과 동기부여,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짐 퀵은 말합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부숴야 할 벽은 바로 LIE, 즉 내가 스스로 믿어버린 한계라고요. 난 원래 수학머리가 없어. 난 암기력이 안 좋아. 같은 생각들이요. 이걸 깨부수는 열쇠가 바로 이 성장형 사고방식입니다. 내 뇌는 돌덩이가 아니라 근육 같아서 쓰면 쓸수록 더 강해진다고 믿는 거죠. 이게 모든 배움의 기본 운영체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동기부여는요? 이것도 그냥 의지의 문제가 아니에요. 짐 퀵은 동기부여가 갑자기 찾아오는 마법 같은 감정이 아니라 우리가 설계할 수 있는 하나의 프로세스라고 말합니다. 이 공식을 한번 보세요. 내가 이걸 왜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목적, 그리고 뇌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한 에너지, 마지막으로 이것쯤이야 하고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작고 간단한 단계, 이 세 가지를 곱하는 거예요. 어때요? 이제 동기부여는 더 이상 운에 맡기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음의 준비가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기술의 영역으로 들어가 보죠. 우리가 매일매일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핵심 학습 프로세스입니다. 이게 바로 짐 퀵이 만든 FAST
FASTER 모델입니다. 복잡한 뇌과학을 딱 여섯 글자로 정리한 거죠. F, 내가 안다고 착각하는 걸 잊고 백지 상태에서 시작하고, A, 가만히 앉아서 듣지만 말고 질문하면서 행동하고, S, 즐겁고 호기심 넘치는 상태에서 배울 때 기억이 훨씬 잘 되거든요. 그리고 T, 나중에 이걸 누구한테 가르쳐준다는 생각으로 배우고, E, 언젠가 해야지가 아니라 달력의 약속처럼 기입하고, 마지막 R, 잊어버릴 때쯤 다시 복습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 FASTER 모델에서 딱 두 가지만 꼽으라면 전 단연코 T와 R을 고르겠습니다. T, 즉 가르치기는요, 능동적 회상이라는 아주 강력한 인지과학 원리에 기반하고 있어요. 그냥 책을 눈으로 훑는 게 아니라 책을 덮고 아까 그 내용이 뭐였지? 하고 머릿속에서 정보를 끄집어내려고 애쓸 때 그때 진짜 공부가 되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전문가에게 자기가 완벽히 이해할 때까지 질문하고 자기 말로 다시 설명해보는 것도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하는 거죠.
그리고 R, 복습하기는 바로 간격 반복입니다. 우리 뇌가 뭔가를 잊어버릴 만 할 때쯤 다시 보여줘서 어? 이거 중요한 정보인가 보네? 저장해놔야겠다? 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이게 뇌가 정보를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 창고로 옮기는 가장 확실한 스위치예요. 솔직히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방금 말한 이 가르치기와 간격 반복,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써먹어도 여러분의 학습 효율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 될 겁니다.
자, 이제 기본기를 단단히 익혔으니 한 단계 더 나아가 볼까요? 천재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고급 도구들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들을 풀어내는 사고방식의 핵심이죠.
제일 원리 사고. 와, 이건 정말 강력한 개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배터리는 원래 비싸요라고 말할 때 머스크는 완전히 다른 질문을 던졌어요. 잠깐만, 근데 배터리는 도대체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지? 그는 배터리를 가장 기본적인 물질, 즉 탄소, 니켈, 알루미늄 같은 원자재의 단위까지 다 분해해버렸습니다. 그러고 나니 깨달은 거죠. 어? 이거 그냥 시장에서 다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이잖아? 바로 이 단순한 질문에서 시작해서 킬로와트아워당 육백 달러나 하던 배터리 비용을 팔십 달러 수준까지 떨어뜨리는 엄청난 혁신을 만들어냈습니다. 문제를 본질까지 파고들어 완전히 새로 설계한 거예요.
머스크의 또 다른 비밀 무기는 바로 서로 전혀 다른 분야의 지식을 연결하는 능력입니다. 그는 물리학, 경제학, 공학, 인공지능 같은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고 그 속에서 공통된 원리를 찾아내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물리학에서 배운 저항과 흐름이라는 개념을 테슬라 공장 생산 라인에 그대로 적용한 거예요. 부품이 이동하는 거리를 줄여서 저항을 최소화하고 중간에 막히는 부분을 없애서 흐름을 극대화한 거죠.
결국 지식은 단순히 많이 쌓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서로 연결될 때 비로소 진짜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겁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경고를 하나 드려야겠습니다. 시중에 떠도는 모든 학습 기술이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무작정 따라하기 전에 이게 진짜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건지 아니면 오히려 독이 되는 건지 반드시 구별해야 합니다. 속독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손가락으로 읽는 줄을 따라가면서 시선을 유도하는 시각적 보조 도구 같은 건 집중력을 높이는 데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건 좋은 아이디어죠. 하지만 일부 속독법에서 주장하는 속발음 억제, 그러니까 책을 읽을 때 머릿속으로 단어를 소리내어 되뇌는 걸 억지로 멈추게 하는 훈련은 이건 아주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인지과학자 앤서니 매티비어는 이걸 두고 터무니없는 소리라고까지 말합니다. 왜냐하면 특히 어렵고 복잡한 글을 읽을 때 머릿속으로 그 단어를 되뇌는 과정이야말로 우리가 내용을 깊이 이해하는 핵심적인 과정이기 때문이죠. 꼭 기억하세요. 속도를 얻기 위해 이해를 포기하는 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거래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모은 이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맞춰볼 시간입니다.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여러분만의 학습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행 계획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만의 시스템을 위한 실행 계획입니다. 첫째, 나는 노력하면 더 똑똑해질 수 있다는 성장 마인드셋을 단단히 장착하세요. 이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둘째, 모든 공부의 중심에 가르쳐보기, 능동적 회상과 간격 두고 복습하기를 두세요. 셋째, 지금 여러분이 고민하는 문제를 두고 그래서 이게 본질적으로 뭐야? 라고 물으며 제일 원리로 분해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넷째, 일부러라도 여러분의 전공과 전혀 다른 분야의 책을 읽고 억지로 연결고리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유행하는 학습법이라고 무작정 따라하지 말고 깊은 이해를 해치는 꼼수는 과감히 버리는 용기를 가지세요.
결국 진짜 고수는 누군가를 그냥 따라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이런 원리들을 조합해서 자기만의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이죠. 자, 오늘 배운 것들 중에서 여러분의 시스템을 쌓기 위해 가장 먼저 놓을 첫 번째 벽돌은 무엇인가요? 바로 오늘 그 첫 번째 벽돌을 한번 놓아보시길 바랍니다.